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전도서에 보면 해 아래 있는 것이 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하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솔로몬 왕이다 그러면 이 해 아래서 누릴 것은 모든 것을 다 누려서 아주 전무후무한 그러한 왕이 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고, 그러니까 해 아래서 누릴 것을 최고의 것을 다 누리고 나서 노년에 이와 같은 고백을 한 것에 관해서 참 깊이 생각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면 다 헛되고 헛되면 그럼 도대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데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것도 헛되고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백성들 위해 아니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에 있는 것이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니 말이나 되느냐고 매우 궁금증도 많은 참 이런 내용의 말씀이에요. 여기에는 단 한 가지 노년에 다 누려서 그것도 솔로몬 왕은 아니 누가 돈 달랬냐고 누가 복 달랬냐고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셔가지고 아니 네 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원수를 위해서 멸하는 것도 구하지 아니하고 그저 어린 나이에 이 백성들을 어떻게 재판하냐 아버지 뜻을 구했으니까 그냥 감동의 하나님이 나서가지고 모든 것을 네가 구하지 않은 거에 다 주겠다. 그 주신 것이 그냥 막 금은 뭐야 그냥 뭐 어마어마한 이 해 아래에 있는 복을 몽땅 쏟아 부어주신 이런 아주 이벤적이에요. 그런데 그걸 다 누리고 나서 노년에 이제 다 죽을 날에 가까워가지고 고백하는 것이 뭡니까? 해 아래에 있는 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했더니 모든 것이 헛되다. 해 아래에 있는 것이 다 헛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럼 왜 그 고백을 했느냐? 무엇 때문에 그 고백을 했느냐? 해 위의 것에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 할렐루야. 영원한 하늘나라의 해 위에 있는 하늘나라의 그 영원한 나라만이 우리의 목적이 되고 우리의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된다. 할렐루야.
아멘.
네, 이거다. 그래서 제가 성남에 보면 대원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하고 가까우니까 눈이 수북해 쌓였는데도 내가 동산에 걸려갖고 막 이럴 만큼 그래가지고 은혜 받은 게 제가 뭔지 아세요? 나는 주님밖에 모릅니다 하는 아주 그 은혜 받아가지고 그러다 동산까지 걸리고 막 이런 적이 있는데 너무 은혜가 돼가지고 내가 전화 걸어가지고 내가 10만 원 공금된 사람이야. 하나님 앞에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근데 그렇게 해서 훈련을 받게 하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이 싹 옮겨갖고 저 남한산성에 있는 데 가니까 세상에 선정공원이 그렇게 크고, 근데 거기서 이제 찬양을 하면서 제가 깨달은 게 근래 얼마 안 돼요. 3월달에 깨달은 게 어느 날은 혼자서 이렇게, 저는 혼자가 좋거든요. 어딜 가도 혼자가 좋고 밤에도 낮에도 혼자가 좋고 기도원에 가도 나는 그냥 의문의 때가 있어요. 부부가 딱 붙어서 기도하는 거 보면 나는 도저히 난 이해가 안 돼. 나 혼자가 돼. 근데 아주 아무도 없으니까 1시, 2시 뭐 이럴 때 아무도 없으니까 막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는데 뭘 깨달음을 주냐면, 어머, 이 많은 데를 넓은 데를 갔다가 다 사역하는데 누가 전기세 달라는 사람도 없고 내가 월세를 내야 되는 경우도 없고 공짜로 어머 이렇게 하는 그 깨달음을 다 주셔서 내가 감동을 받아갖고 성령의 감동으로 그런 마음을 주셔서, 아, 내가 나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가 꼭 저 개싸움을 하는 하나를 더 먹으려고 지들끼리 더 싸워가면서 먹는, 아, 그런 삶을 내가 참 살아온 것이 아닌가 하고 깊이 한번 생각한 적이 있었고, 거기서 그러고 나면 이제 밤중에 이제 언덕 올라가려면 저 절인 데로 올라가려면 어떨 때는 처음에 가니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느냐면, 아니 내 나이가 지금 몇인데 사람이 죽기도 하는데 아니 이게 이런 거가 무서워하면 되겠냐, 예수로 물러가라. 그러고는 그냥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70을 지난 나이도 되고 저런 장례를 많이 치르다 보니까 너무나 고독하고 외로운 그 길을 오직 홀로 홀로 죽음을 맞이할 때, 그래서 거기에 마음 쏟아서 생명 쏟아서 참 마지막 안수하면서 평소에 늘 무슨 찬송을 제일 좋아하세요? 그러면 주 예수보다 더 그 권사님 한번 2021년도 첫 출발을 그분 임종을 하고는 시작을 했는데, 그럴 때 이제 대신 다 불러줄 때 말씀은 못해도 함께 하나 되어져 갖고 하나 앞에 좀 드려지는 이런 삶의 제사의 향기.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위의 것을 사모해서 하늘나라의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특별히 하나님의 종들과 귀한 우리 동행 기능 기부, 하나님께 드린 재능 기부 다 드린단 말이죠. 그래서 열심으로 사명을 감당해서 해 아래 것은 다 헛된데 해 위의 것은 다 존귀하여 하늘나라의 그 영화를 위해서 열심으로 뛰고 달려나가고 많은 백성들 많은 민족을 구원시키는 귀한 동행예술 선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순절을 맞이해서 저도 한 곡 불러야 되겠죠. 이거 그 노래 나와요. 우리의 어두운 눈이 를 미워했고 우리의 캄캄한 마음이 그를 몰랐으면 우리의 무지한 채찍질로 그를 내리쳤고 우리의 악독한 혀가 그를 정죄했으면 우리의 폭력의 손길이 그 몸 멍들게 때렸으면 살인자의 공받아 우리는 그를 찔렀어. 우리의 어두운 눈이 그를 미워했고 우리의 캄캄한 마음이 그를 몰랐으면 우리의 무지한 채찍질로 그를 내리쳤고 우리의 악독한 혀가 그를 정죄했으면 우리의 폭력의 손길이 그 몸 멍들게 때렸으면 살인자의 공받아 우리는 그를 찔렀어. 우리는 그를 죽였지만 우리는 그를 죽였지만 그는 살아나셨고 우리의 악함을 벗기셔서 우리의 어두운 눈이 그를 미워했고 우리의 캄캄한 마음이 그를 몰랐으면 우리의 무지한 채찍질로 그를 내리쳤고 우리의 악독한 혀가 그를 정죄했으면 우리의 동력의 손길이 그 몸 멍들게 때렸으며 살인자의 본받은 우리는 그를 찔러서 우리는 그를 죽였지만, 우리는 그를 죽였지만 그는 살아나셨고 우리의 악함을, 우리의 악함을, 우리의 악함을 벗기셨소. 아멘.